할렐루야. 저희들이 3년 전에 부활주일 그 다음 주에 엠마오로 향하는 두 제자의 이야기를 나누었던 적이 있는데, 워낙 오래된 이야기이기 때문에 잠깐만 짧게 말씀을 드리자면은요, 두 제자가 이제 엠마오로 가는데 글로바와 또 다른 제자로 이제 성경이 기록이 되어져 있죠. 그런데 그 두 제자가 엠마오로 향할 때 갑자기 누가 나타나시냐면은 예수님께서 그들 옆에 나타나시죠. 하지만 그 두 제자는 예수님인 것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정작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었지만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을 때 알지 못하죠. 하지만 나중에 그들의 그 영의 눈이 열리게 되어지자 예수님인 것을 알게 되고, 그때 예수님께서는 벌써 그들 곁을 떠나셔서 함께 계시지 않는다는 그러한 내용을 저희들이 함께 나누었습니다. 두 명의 그 제자의 영의 눈이 열렸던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죠. 예수님께서 엠마오로 가는 길 가운데 그 두 제자들에게 성경 말씀을 잘 가르쳐 주시고 또 그들과 함께 이제 집에 들어가셔서 음식을 나누시면서 떡을 떼시면서 기도하심을 통하여서 영의 눈이 열리게 되어짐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영의 눈이 열려지기 위해서는요, 결국 무엇밖에 없습니까? 결국은 말씀과 기도밖에 없다는 성경의 이야기죠. 저와 우리 모든 교우분들의 삶 가운데에서 영의 눈이 열려지는 말씀과 기도의 은혜가 넘쳐나기를 축원드립니다. 이처럼 두 제자는 영의 눈이 쫙 열리게 되어져요. 그리고 영의 눈이 열리고 이들은 바로 무엇을 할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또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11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지금 말씀을 보니까는 예수님께서 함께 하심 가운데 영의 눈이 열려졌잖아요. 그런데 그 두 제자들이 그때 바로 일어나서 예루살렘, 제자들이 모여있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지금 말씀을 보니까는요, 33절 말씀 보니까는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몇 명의 제자가 있다? 11명의 제자가 있다. 그러니까 가롯인 유다를 제외하고 나머지 11명의 제자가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글로바와 또 다른 제자는 이 12제자에 속한, 그러니까 사도는 아니었구나. 그 넓은 의미에서 주님을 따라다니는 자들이었구나. 이것을 말씀 통해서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두 제자가 엠마오로 갔던 데는요, 이유가 있었을 겁니다. 근데 그들이 엠마오로 갔을 때 이유가 있었지만 정작 영의 눈이 열려지고 띄어졌을 때 그들은 어디로 갑니까? 바로 엠마오에서 바로 일어나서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어지죠. 엠마오에 가서 해야 될 일보다 영의 눈이 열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자 그들 가운데에서 더 중요한 일이 생겨진 것이에요. 맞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우리의 영의 눈이 열려지잖아요. 그러면은 우리의 영의 눈이 열려지면은 우리의 우선순위는 바뀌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영의 눈이 열려지게 되면은 우리는 땅에 속하여 사는 자가 아니라 영에 속하여 살아가는 자가 되어지기 때문에 우리의 우선순위가 그대로 있게 되지가 않고 변화가 되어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가 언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면서 살게 되겠습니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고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준비하고 살 수 있는 이유는요, 바로 우리의 영의 눈이 열려졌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영의 눈이 열릴 때에 우리는요, 영원한 가치에 눈이 띄어지게 되죠. 아이들을 좋아하지 않는 아가씨라고 하더라도, 처녀라고 하더라도요, 결혼 후에 아이를 낳고 나면 어떻습니까? 자녀가 얼마나 귀하고 예쁜지 그 마음이 전과 같지가 않죠. 변화가 생기게 되었죠. 마찬가지죠. 우리의 영의 눈이 열리게 되면은요, 우리는 반드시 그 변화가 우리에게 주어지게 됩니다. 새로운 가치가 우리에게 생겨지게 되죠. 전에 몰랐던 진정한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 거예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의 눈을 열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의 눈을 열어주실 때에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우리는 마땅히 달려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얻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함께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지게 하시는 은혜를 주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오늘 찬양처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영의 눈을 열어주실 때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달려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그 나라, 영원한 가치에 눈이 열려져서 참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모든 교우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처럼요, 제자들은 이제 두 제자는 예루살렘에 가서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죠. 근데 그때에 누가 나타나십니까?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지금 말씀 보니까는 제자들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갑자기 그들 가운데 탁 서 계시는 거예요. 그들 가운데 탁 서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냐면은 주님께서 오시고 가실 때, 그 엠마오에서 제자들 두 제자의 눈이 딱 띄어졌을 때 주님께서 그들 옆에 계셨어요? 안 계셨어요? 안 계셨죠. 떠나셨죠. 근데 언제 가신지도 모르게 그냥 떠나셨어요. 지금 보니까는 제자들 가운데 주님께서 오셨어요. 그런데 언제 오시는지도 모르게 오셨어요. 그렇죠? 주님께서 오시고 가실 때의 특징이 무엇이냐면은요, 예측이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갑자기 사라지셨다가 갑자기 나타나시죠. 주님께서 이렇게 갑자기 나타나시고 사라지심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배우게 되어지냐면은, 아하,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날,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내가 언제 언제 오겠다. 성경 퀴즈대회 준비를 미리 할 수 있는 날짜를 드리듯이 이렇게 내가 언제 오겠다 이렇게 하고 오십니까? 그렇지 않죠. 주님께서는 언제 올 거다, 내가 언제 갈 것이다 이렇게 예고하고 오시지 않으신다는 거죠. 주님은요, 이 땅에 오실 때에 내가 주님을 만나는 그날이 이 땅의 마지막 날이든 아니면 내게 주어진 마지막 날이든 우리는 주님을 만나는 그 날이 반드시 도적과 같이 임하게 되어진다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에 신랑 되신 예수님을 오시는 그 신랑 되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열 처녀의 이야기가 잘 이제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본문입니다. 10명의 처녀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언제 오시냐면 밤에 잠을 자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갑자기 오십니다. 네, 갑자기 오십니다. 그런데 그때 어떠한 일이 있냐면은 5명의 처녀들은요, 등과 기름이 있어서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으러 가지만 나머지 5명의 처녀들은 어떻습니까? 등은 있지만 기름이 미리 준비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신랑을 만나러 가지 못하고 그때서야 기름을 사러 가죠. 결국 미리 기름이 준비되어져 있던 5명의 처녀들만이 잔치에 참여하게 되고 나머지 5 처녀는 천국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집니다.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10명의 처녀 모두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돌아오실 것을 알았다는 사실이에요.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반드시 오실 거라는 것을 알았다는 사실은 성경에 분명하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10명의 처녀가 똑같이 다 주님을 기다리며 기름을 준비했습니까? 5명의 처녀는요, 알았지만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다른 5명의 처녀들만이 기름을 준비하고 예수님을 기다렸죠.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나는 예수님을 아는 자로 혹시 멈춰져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아는 자에서 예수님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자로 나가야 된다는 것을요, 말씀하시죠. 우리는 결코 예수님을 아는 자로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주님을 아는 자로만 멈추게 된다면 하나님 나라의 삶을 우리는 결코 준비할 수 없기 때문이죠. 우리는 반드시 주님을 안다면 어떠한 삶을 향해 나아가야 됩니까? 주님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을 진정 믿는다면 주님 만날 날을 준비하면서 살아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나를 아는 자 중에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다. 나를 아는 자 중에 두 부류가 있는데 하나는 지혜로운 자들이고 하나는 미련한 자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주님의 오실 날, 우리가 주님을 만나는 그 날은 예측 불가한데, 저 우리 모든 교우분들께서는요, 주님을 아는 동시에 주님을 기다리는 자로 나아가시는 그 신앙의 성장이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그 삶을 가야 되는 것이죠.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주님은 제자들에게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말을 할 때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지금 말씀 보니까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님께서 왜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보통 샬롬 이렇게 인사로, 물론 유대 문화에서 많이 인사를 하지만 특별히 주님께서 여기에서 평강을 말씀하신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제자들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또한 부활하셨다는 소식이 들려오는 그 혼란 가운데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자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지금 무엇입니까? 바로 평강입니다. 평강. 하나님은요, 어떠한 분이시죠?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사랑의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정확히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우리를 위하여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제자들의 상황을 아시고 평강을 말씀하셨던 거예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나의 삶 가운데에서 주어지는 어려운 일들과 복잡한 문제들이 혹시 있지 않습니까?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는 그런 일을 내가 만나고 살아가지는 않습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주님께 기도로 맡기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걱정한다고 되는 일이 하나도 없는 거 우리가 너무나 잘 알잖아요. 그렇죠? 네. 하나님께 맡기지 않고 내가 그 걱정 붙잡고 산다면은 내가 책임져야 되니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시래요? 늦은 비, 이른 비를 적당한 때에 주신대요. 적당한 때에. 적당한 때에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처럼 예수님을 보게 된 제자들, 주님의 제자들, 그런데 반응이 어떠합니까? 반응이 함께 보죠. 시작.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지금 말씀을 보니까는 주님께서 평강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제자들은 놀라고 무서워합니다. 놀라고 무서워합니다. 이유는 부활하신 주님을 생각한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으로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완전한 육체를 갖고 부활하셨지만 육체가 없는 영으로 생각을 했다. 그래서 놀라고 무서워했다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죠. 학생 둘이 이렇게 싸우고 있었다고 합니다. 대학교에서 학생 둘이 이렇게 싸우고 있는데 교수들마다 이렇게 조금 이렇게 반응이 달랐대요. 예. 의류학과 이렇게 옷과 연관된 의류학교 교수는 둘이 싸우니까는 야, 싸우지 말아라, 어떻게 되겠구나? 옷 찢어진다, 싸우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경제학과 교수는요, 둘이 싸우는 걸 보고 이렇게 얘기했대요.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아휴, 야, 너네들은 밥값도 못하는구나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보니까 신학과 교수도 있어요. 신학과 교수는 둘이 싸우니까는 야, 너희들 회개하고 기도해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런데 옆에서 식물학과 교수는 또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식물학과, 야, 너네들 참 박 터지게 싸우는구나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laughs> 그런데 마지막으로 미생물학과 교수가 있었는데 미생물학과 교수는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좀 용서하고 들어주세요. 저런 썩을 놈들을 봤나 <laughs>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반응이 다 다른 거예요. 그렇죠? 반응이 다릅니다. 그런데 평강을 말씀하시는 주님께 제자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평강을 주시는 주님께 제자들의 반응은요, 주님께서 원하시는 반응이 아니었어요. 그렇죠? 그들은 두려워하고 놀라고 무서워했죠. 잘못된 반응입니다. 우리는 이 제자들의 모습을 통하여서 나의 모습을 돌아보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지혜자의 모습이죠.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는요, 누가 원하는 반응을 하면서 살아야 될까요?
우리가 해야 되는 반응은요, 악한 영이 원하는 반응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다리시고 찾으시는 그 반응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교회에서, 가정에서, 생업의 터전에서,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반응이 있죠. 또한 우리가 예배할 때도, 말씀을 들을 때에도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반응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주님께서 원하시는 반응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강을 또한 허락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의 이 땅의 삶은요, 영적인 전쟁터임을 우리가 알게 되어지죠. 그런데 우리가 그 반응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반응으로 선택하는 것이 영적 전쟁의 승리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처럼 잘못된 반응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반응을 우리는 반드시 그 반응을 선택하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제자들의 이 잘못된 반응에 예수님께서는요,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은, 제가 이거 빠뜨렸네요. 죄송합니다. 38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두 가지 질문을 하십니다. 너네들 지금 왜 두려워하느냐? 너희들 왜 지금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두 가지 질문. 하나는 왜 두려워하느냐? 하나는 왜 의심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죠. 왜 주님께서는 두려움과 이 의심 두 가지 질문을요 같이 하실까요? 두려움과 의심, 이거는요 마치 신발짝처럼 장갑짝처럼요 항상 같이 가기 때문이에요. 두려움과 의심은요 함께 움직이기 때문이죠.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던 제자들은 예수님의 존재에 대해서요 의심이 있었죠. 그렇죠? 존재에 대한 의심이 있고 확신이 없으니까는 무엇이 생겨나게 됩니까? 두려움이 생기게 되어지죠. 우리도 그와 똑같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그 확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능력, 그 사랑에 대한 확신이 없을 때에, 의심이 들 때에 반드시 우리에게 찾아오는 손님이 있습니다. 누구죠? 두려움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할 때에, 예수님에 대해서 의심이 생길 때에 우리는 이 세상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모습으로 들어가게 되어지죠. 그러한 두려움 가운데 살게 된다면 우리의 이 인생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운동선수가 시합을 할 때에 상대 선수를요 두려워하게 된다면 그 시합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요? 뭐 권투 매치라든지 뭐 이렇게 격투기 매치 할 때 이제 뭐 이렇게 몸무게 이렇게 재잖아요. 그렇죠? 계체량 테스트 할 때 그 선수들 둘이 보면 어떻습니까? 뭐 하는 거예요? 막 눈싸움 하는 거예요. 그렇죠? 경기 들어가기 전부터 막 눈싸움 합니다. 네. 그 눈싸움 하는 이유가 뭐예요?
상대방을요, 그 눈싸움을 통해서, 그 분위기를 통해서 압도하기 위해서요. 그 눈싸움에 지고 경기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경기는 하나 마나가 되어지는 거죠. 시험을 치르는 학생이 시험을 두려워한다면 시험을 잘 볼 수 있을까요? 그렇지 못합니다. 인터뷰, 잡 인터뷰를 보러 가는 그러한 사람이 인터뷰를 보기 전에 마음에 두려움이 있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없는 것과 똑같죠. 사단은 우리에게 어떻게 두려움을 주는지 아십니까? 사단은 우리에게 두려움을 줄 때에 주님을 의지하지 못하게 하고 주님께 확신을 갖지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삶 가운데 주어진 문제를 자꾸 크게 확대하게 하고 그것을 내가 이길 수 없다, 그것을 극복할 수 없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으로부터 멀어지게 하죠. 그럼 자연스럽게 우리에게는 두려움이 찾아오게 됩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혹시 나의 마음 가운데 어떠한 두려움이 지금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요, 길은 한 가지예요. 내가 사랑의 하나님을, 내가 주님을 정말 신뢰하는가? 그 질문을 우리 가운데 다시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신뢰하고 내가 주님을 신뢰한다면은요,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두려움이 아니라 평안이 되는 줄 믿습니다. 어떠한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죠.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러한 제자들의 모습을 보고 이렇게 얘기하시죠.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지금 보니까 말씀 보니까 주님께서 야, 나 만져봐. 손과 발, 이 못자국 있잖니? 만져봐. 무엇을 붙잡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결국은 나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사랑을 붙잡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살아났잖니? 무엇을 붙잡으란 말씀입니까? 부활의 능력을 붙잡고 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어떠한 일을 우리가 만난다 하더라도 우리가 십자가를 붙잡고 부활을 붙잡고 나아갈 때에 우리에게는요, 두려움이 있을 공간이 없는 줄 믿습니다. 내 삶 가운데에서 주님께서 손을 뻗어주시는 거예요. 야, 만져봐라. 야, 만져봐라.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와, 주님은 정말 사랑이 크시구나. 정말 주님은 요한복음 말씀 보면은요, 제자들을 사랑하시는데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그 구절이 있지 않습니까? 정말 그러신 것 같아요. 공생애 사역 3년 동안 그렇게 사랑으로 쏟아부어 주시고 쏟아부어 주시고 쏟아부어 주셔도 제자들이 제대로 깨닫습니까? 못 깨닫습니까?
제대로 못 깨닫습니까? 완전히 못 깨닫습니까? 못 깨달아요. 이제는 좀 나타나셨으면 좀 믿어줘야, 예수님께서 이 사람 믿어주세요, 이것도 아니지만 하여튼 믿어줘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보니까 예수님 나타나시니까는 정확한 이제 번역을 보면은요, 예수님이 영이다, 뭐 고스다, 육체가 없는, 예수님께서 부활을 그렇게 말씀하셨는데도 끝까지 믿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 같으면 화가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야, 너네들 아직까지도 못 믿겠냐 이러실 것 같은데 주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평강이 있을지어다. 두려워할 줄 다 알고 벌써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사랑 가운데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자들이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니까는 야, 만져봐. 끝까지 주님께서는 포기하지 않으시고 주의 사랑으로 덮어주시는 것을요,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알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누가 내 자신의 삶에 자신을 갖고 있을 수 있겠습니까? 누가 내 삶에 나의 의를 자랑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요, 제자들의 모습이 나의 모습인 거예요. 주님께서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셨기 때문에, 주님께서 나를 끝까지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는요, 오늘도 이렇게 평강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지난주 우리는 부활절 예배로 함께 예배했죠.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아라. 이 세상에 어떠한 두려운 일이 있더라도 내 손과 발을 보고 내가 함께하는 것을 알아라. 주님께서는요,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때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신뢰하면 어떠한 일이 생깁니까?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아멘. 그들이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와 그 부활을 붙잡자 어떻게 됩니까? 두려움이 무엇으로 변해요? 기쁨으로 변해요. 목사님, 아직도 믿지 못하잖아요. 이렇게 기록이 나오잖아요. 이 믿지 못하다는 거는요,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꿈만 같아서 이게 진짜 이런 경험을 안 해보신 건 아니시죠? 어떠한 말 이렇게 상상하던 일인데 정말 힘든 일이었지만 그 일이 딱 됐어요. 그럼 처음에 실감이 잘 나요, 안 나요? 안 나. 이거 그런 거예요. 실감이 잘 안 나는 거예요. 너무나 기뻐하는 그런 실감이 나지 않을 정도로 그런 기쁨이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불신앙은 우리에게 두려움을 갖다 주지만 하나님을 신뢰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실감할 수도 없는 그러한 기쁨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주님께서 야, 내가 좀 배가 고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 먹을 것 좀 있니? 그러니까 이제 제자들이 생선 한 토막을 다 갖다 드리니까 주님께서는 그 앞에서 잡수시는 거예요. 내가 누구구나, 내가 누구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영으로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나는 육신을 갖고 부활했다, 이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부활신앙은 부활절에만 우리가 그 의미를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부활신앙은 every Sunday, 이 부활절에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된 반응인 줄 믿습니다. 그 온전한 반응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힘 주시고 우리에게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것인데 그 누림이 풍성하신 저 우리 모든 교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